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서 이십 년째 피부과 진료를 하고 있는 김정호 원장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피부 가려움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 피부가 붉어지고 가려운 건 단순한 건조가 아니라 오랜 시간 자극과 염증이 반복되면서 생긴 결과입니다. 이럴 땐 병원 시술보다는 집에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진정 관리 습관이 훨씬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미온수에 녹차나 캐모마일 티백을 우려낸 물로 피부를 가볍게 적셔주거나 거즈에 적셔 이에서 삼 분간 올려두면 피부 진정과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여기에 치치테라피 시카크림을 함께 사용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. 이 제품은 시카엽수 칠십팔 퍼센트, 이지에프 판테놀 성분이 손상된 피부를 근본적으로 진정시키고 가려움을 빠르게 완화시켜줍니다. 무자극 테스트를 완료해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며 병원 시술 후 관리용으로도 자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티백 진정 후 피부의 물기를 살짝 제거하고 진정이 필요한 부위에 치치테라피 크림을 충분히 흡수시켜주세요. 가벼운 가려움은 일에서 이 일, 오래된 자극은 삼 주 이상 꾸준히 관리하면 피부가 점점 편안해지고 붉은기와 가려움이 줄어듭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루 이틀로 끝내지 않고 꾸준히 진정 루틴을 이어가는 습관입니다.